어, 안녕하세요. 여행 리테일 개발팀을 맡고 있는 지창현이라고 합니다. 저희 팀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십일 번가의 여행, 항공, 티켓, 고객이 이제 바라보는 페이지, 뭐 제휴사 연동, 그다음에 고객이 직접 결제하고 예약할 수 있는 시스템을 하고 있고요. 또 한 축으로는 이제 리테일 개발이라고 어, 십일 번가 사이트를 보시면 그 슈팅 배송이라고 노출되는 게 있을 거예요. 오늘 주문하면 내일 배송하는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고객이 결제하고 나면 그 이후에 일어나는 일들을 다 저희 팀에서 하고 있습니다. 물류 창고 관리 시스템이라는 저희 팀에서 만든 더블유엠에스를 통해서 십일 번가 물류 창고에서 물건을 가지고 와서 포장해서 이제 고객이 받아볼 수 있게끔 출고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에도 리테일 개발 쪽으로 인력이 필요해서 리테일 개발자 채용을 진행을 할 건데요. 저희 팀의 기술 스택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기본적으로 에이더블유에스로 다 인프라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더블유에스 쪽으로 이씨투가 있고 디비는 에이더블유에스 오로라 디비, 그다음에 에이더블유에스 저 Redis, 그 스프링 부트 이 점대 버전을 쓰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팀에서 업무 진행 방식을 설명드리면 저희 팀은 고객이 주문을 하고 나서부터 이제 액션이 발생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주문 개발팀이라든지 이제 씨엑스 개발팀, 그다음에 콜센터, 그다음에 뭐 상품 관리 개발, 실제 물류 현장에서 일을 하고 있는 물류센터 쪽이랑 코어가 되게 많고요. 기본적으로 기획팀이라든지 아니면 사업팀, 아, 물류센터 쪽에서 요구사항이 접수가 되면 저희 팀에서 개발자들이 어떤 요구사항을 받고 다 같이 분석을 하고 분석된 가지고 실제 담당자가 할당이 돼서 실제 개발을 하고 상용에 반영하기 전에 저희가 다 같이 모여서 한번 리뷰를 하고 상용에 반영하는 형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팀 문화를 좀 소개를 드리자면 저희 팀은 십일 번가에서 오래 다니시던 분, 그다음에 최근에 입사하신 분이 반반씩 적절하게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일 번가 기존 도메인을 잘 아시는 분이 계시고 그다음에 다른 쪽에서 와셔서 어, 외부 경험이라든지 그런 경험들이 있는 분들이 잘 섞여서 시너지가 잘 발생하고 있고요. 어떤 비즈니스 문제라든지 아니면 개발적인 문제가 발생을 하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더 나은 방법이 있지 않을까라고 다 같이 고민하고 분석하고 기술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든 혹은 업무 프로세스를 조율을 하든 등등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서로 고민하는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에 만약에 합류했으면 어떤 후보자가 합류했으면 좋겠느냐라고 물어보시면 기본적으로는 이커머스에 대한 이해가 있으신 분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예를 들면 주문이라든지 클레임이라든지 플러스 물류에 대한 이해가 있으신 분이면 더 좋고요. 어떤 특정한 문제가 발생했을 때 혹은 새로운 요건들이 발생했을 때 치열하게 고민하고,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어떻게 하면 다시 재발하지 않을까 고민하고 분석하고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을 좀 깊이 할 수 있으신 분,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저희 팀도 코어가 되게 많기 때문에 어, 다른 팀이랑 이제 협업하는 데에서 크게 무리가 없는 분이었으면 좋겠고, 어떤 업무가 딱 주어졌을 때 딱 그 일만 하는 분보다는 어, 어떻게 하면 이 일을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고민할 수 있는, 좀 주도적으로 일을 할 수 있으신 분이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에게 십일 번가란 질문을 주셨는데, 십일 번가란 저한테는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저희가 도전적인 일들이 저희 팀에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합류하셔서 나의 가치도 높이고 십일 번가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지원자가 많이 지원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